오늘도 병무제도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병무청 정성득 부대변인을 모셨습니다.
오늘은 전문특기 모집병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연예 분야 직종이 인기가 높다고 하던데 군악병이나 연예계열 모집병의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되나요?
예. 네, 군악병은 육해 공군 및 해병대에서 모두 모집하고 있습니다. 육군 군악병 중 목관, 금관, 타악, 현악, 국악 모집 분야는 관악, 현악, 무용, 성악, 타악, 작곡 관련 경력이 있는 사람이 지원할 수 있고, 실용음악 모집 분야는 피아노, 오르간, 성악, 작곡, 리드기타, 베이스기타, 음향, 컴퓨터 음향, 가수, 현대무용 경력 있는 사람이 지원할 수 있으며, 선발 기준은 악기는 무반주 실기 전형으로 당일 제시하는 초견곡인 지정곡과 자유곡을 연주하고 본인 악기 지참이 가능하며, 성악 또는 가수는 당일 제시하는 시창곡인 지정곡과 자유곡을 부릅니다. 또한 해군 및 해병대 군악계열은 오보에, 플루트, 클라리넷, 알토 색소폰 및 테너 색소폰, 바순 등 목관 악기와 트럼펫, 호른, 테너 트롬본 및 베이스 트롬본, 유포니엄 베이스 등 금관 악기, 그리고 electronics 기타 및 베이스 기타 등 전자악과 타악기, 피아노, 성악, 현악기 분야를 모집하고, 평가 기준은 자유곡과 지정곡을 연주하거나 부르며, 해군 연예 계열 중 장구, 북, 괭가리, 징, 사물놀이 분야는 소고놀이와 전공악기 연주를 평가하며, 드럼, 기타, 베이스, 건반, 색소폰 등 밴드 분야는 지정곡과 전공악기 연주를 평가하며, 가수 분야는 지정곡 2곡과 자유곡 1곡을 평가하며, MC 분야는 발음, 임기응변력, 언어 구성과 독창성, 오락성, 내용의 건전성 등을 평가하며, 음악 분야는 음향 장비 이해와 시스템 설치, 전원 설치, 믹서 사용 등을 평가하며, 사진 분야는 사진 장비 조작과 컬러 및 흑백, 사진 실기 및 이론 등을 평가합니다. 공군 군악병은 자격증 및 전공과 상관없이 목관, 금관, 타악, 현악, 성악, 작곡 분야 및 오르간, 리드 기타, 베이스 기타, 음향, 보컬 등 실용음악 분야와 관악, 현악, 타악 등 국악 분야의 연주 능력을 갖춘 전공자 및 경력자를 모집합니다.
네, 이 연예 분야 외에도 사회 진출 시 도움이 될 수 있는 전문특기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무도단증 소지자로서 군복무 후 경호, 경비 분야에서 활동하고 싶은 사람은 육군 특수임무병, 33경호병, 특전병에 지원할 수 있고, 축구, 농구, 야구 등 체육 전공자는 체육학 조교병을, 변리사 자격증 소지자 또는 특허 등록 5건 이상자는 지식재산관리병을, 정보보호학과 관련 전공자나 정보보안기사 관련 자격 취득자는 정보보호병을, 회계학과 관련 4년제 대학 재학자나 공인회계사 취득자는 회계원가 비용 분석병을, 지질학 관련 2, 3년 이상 전공자나 토목기사 관련 자격 취득자는 지형자료 관리병이나 탐지 분석병을, 고고학 관련 2년 이상 전공자나 문화재 및 유해 발굴 경력자는 유해 발굴 기록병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 공군 전문특기병 중 문화체육활동 지원병 모집 분야에는 모형항공병, 연극병, 도예병, 승마병, 바둑병 등을 선발하고 있으니 특기를 살려 지원하여 군복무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전문특기 모집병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병무청 정성득 부대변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